여러분, 영화사의 길이 남을 두 전설, 알랭드롱과 찰스 브론슨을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그들의 빛나는 순간들을 추억하며 스크린을 압도했던 카리스마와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영원한 프랑스 미남 알랭드롱입니다. 2024년 8월 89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났죠. 그의 대표작 태양은 가득히에서 보여준 섬뜩한 연기는 아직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무라이에서는 말 없는 킬러로 변신해 누아르 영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죠. 차가운 눈빛 하나로 스크린을 장악했던 그의 연기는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명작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터프가이의 대명사 찰스 브론슨입니다. 황야의 치인에서 보여준 강렬한 존재감, 대탈주에서의 용감한 모습은 남성미의 상징이었죠. 특히 Once Upon a Time in the West에서 하모니카를 불며 등장하는 장면은 영화 역사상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로 꼽힙니다. 2003년 81세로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영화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두 배우는 1971년 레드 선에서 함께 연기하며 잊을 수 없는 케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알랭드롱의 섬세한 연기와 찰스 브론슨의 강렬한 카리스마가 어우러진 이 영화는 두 전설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작품입니다. 알랭드롱과 찰스 브론슨 두 배우는 우리에게 잊지 못할 영화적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영화를 다시 보며 스크린을 가득 채웠던 열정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그들의 명장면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